함께 신앙 고백하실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 20절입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니라. 아멘. 자, 미혹 참 아주 위험하죠. 예, 미혹받는다는 거. 진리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미혹을 받게 되면 결코는 어떻게 되겠어요? 영혼 멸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혹된 자를 잘 진리의 말씀으로 설득하고 주의 말씀으로 잘 가르쳐서 돌아오게 했어요. 그러면 그 영혼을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 안식 안에 거하게 하겠죠. 또 미혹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허다한 허물과 죄가 많겠어요. 그게 바로 허다한 죄와 허물이 덮어져 버린 거예요. 예, 영혼이 소생하면서 말씀 찬송 아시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천국으로 화하도다. 무엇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모든 허물과 죄 사함받고 봤더니 진리의 성령이 임하잖아요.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로움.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모든 허물과 죄가 덮어지고 사해져 버리고 흰 눈보다 깨끗해져 버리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가지고 항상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아멘. 어디 그런 믿음, 그와 같은 간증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 후서 2장 7절 8절이 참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을 했습니다. 불법의 비밀입니다. 아니, 불법도 비밀이 있습니까? 근데 이 비밀이 활동했는데 지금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가지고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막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 예, 그분이 막아내지 그분 아니면 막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8절 봐보십시오. 그때에, 예, 불법의 비밀이 활동할 때 불법한 자가 막 나타났어요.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능력이죠. 생명의 생기죠. 그들을 다 죽이시고 강림해 가지고 나타날 때 전부 다 불법자들을 다 패버리죠. 음부 속에 있는 자들이 다 지옥으로 가게 되죠. 우리는 죽으면 어디 가요? 낙원으로 들어가잖아요. 낙원에 있다가 어떻게 돼요? 영원한 천국으로 가잖아요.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이 불법자, 미혹, 이들의 기적, 표적 9절 봐보십시오. 야, 악한 자가 나타나는데요. 이게 누굽니까? 사탄이죠? 이 사탄의 활동을 따라서 이 악한 자가 모든 능력이 나타나고 막 표적이 나타나고, 근데 그걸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을 가지고 결국은 멸망한 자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 멸망한 자들이 누구죠? 평생 지금까지 예수님을 자기가 믿었지, 옛 자가 자기를 믿었지, 진정한 진리 사랑을 경험 못한 거예요. 진리 사랑이 마음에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진리 사랑이 이루어지면 진리의 생명, 영원한 생명 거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리 사랑을 받지 아니한 자들에게 구원함을 받지 못하도록 결국 그들이 다 멸망한 자들이잖아요. 그 멸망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불의의 불법들이 거짓된 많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 사랑 받지 못한 사람들은 다 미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거짓 것을 믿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진리를 믿지 않고 그들은 다 뭐하는 사람들이에요? 여태 신앙생활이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이에요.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결론이 뭐죠? 심판받게 하는 거예요. 왜 이들이 심판받죠? 진리 사랑받지 않고 진리를 믿지 않고, 예, 진리 사랑을 그 사랑 외에 어떤 능력이 되겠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진리 사랑 외에 더 능력이 있습니까? 진리 사랑 외에 더 큰 믿음이 있습니까? 기독교의 복음의 본질이 뭐예요? 십자가의 복음이죠. 기쁨의 소식이죠. 그 기쁨의 십자가 내용이 뭐죠? 하나님 영이시죠. 성육신하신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분을 가리켜서 그리스도라고 그러잖아요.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죄 담. 예, 예수 그리스도로 죄 담이 헐어져 버렸어야 돼요. 끊어져 버렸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 안에 더불어 살아가는 신앙, 어떤 분들이에요? 그건 진리 사랑 안에 거한 사람들이에요. 어때요? 진리 사랑 받으셨어요? 진리 사랑 경험하셨어요? 진리 사랑의 말씀이 마음에 합하셨어요? 진리 사랑의 의의 말씀 경험하셨어요? 그럼 의가 당신 안에 있잖아요. 진리 사랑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 곧 그분의 생명이 있는 거죠. 아멘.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불의에 미혹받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의함으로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않는 자들이 다 심판받도록 온갖 기적과 표적이 그들에게서 나타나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진리 사랑이 가장 표적 중에 표적이요 기적 중에 기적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랑, 그 표적을, 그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외로 외부적인 거, 외적인 거, 그런 바로 유혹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그죠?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누구에게? 멸망한 자들에게. 이는 그들이 진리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갈라디아 2장 4절 같은 경우도 그래요. 가만히 살며시 들어온 거짓 형제. 아, 참 형제는 참 형제지 왜 또 거짓 형제죠? 진리 사랑 가운데 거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 것을 불법 가운데 있기 때문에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고 그래요. 예. 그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뭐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그들의 종으로 삼고자 하는 거예요. 그들이 코를 끼워서 이제는 그런 거짓 것에 매여가지고 믿음 생활하게 되는 거예요. 중독 걸린 것 같아요. 중독. 예. 그 짓을 안 하면 막 벌벌벌 떨고 못 살 것 같고. 예. 잠잠히 진리 사랑 안에 묵상해 보세요. 그리스도가 어디 계세요? 당신 안에 계시잖아요. 어둠이 물러갔죠? 거짓된 영이 물러갔죠? 그러면 참사랑이 있는 거예요. 평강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신실한 인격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형상의 분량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 나가잖아요. 아멘. 사도 베드로는요, 베드로후서 2장 1절에 예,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가지고 너희 중에 거짓 선생들이 있다. 예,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고 들어와 가지고 자기들을 예, 사신 주님을 부인하게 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다. 우리는 서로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은 아름다운 교제잖아요. 예, 태초에 뭐가 있었어요? 생명의 빛. 그 생명을 일컬어서 빛. 그 생명 가운데 서로 교제하죠. 그럴 때 사귐을 갖죠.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항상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증표가 요한일서 1장 7절에 말씀하잖아요. 요한일서 1장 7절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생명의 빛 가운데 교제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누가요? 우리가 빛 가운데 서로 사귐이 있을 때, 교제가 있을 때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증언, 이런 간증, 이런 믿음 스스로 알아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미혹 위험스럽습니다. 그러나 진리 가운데 거하는 자, 진리 사랑 가운데 거하는 자, 예수 안에 생명 가운데 거하는 자, 잠깐 미혹이 스쳐갈 수 있지만은 미혹 받아서 거짓된 가르침에 우리가 그들에게 속아가지고 믿음 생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이 기독교의 복음의 본질, 진리 사랑을 받는 거, 진리 사랑을 경험하는 거, 진리 사랑으로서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얻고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풍성하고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인격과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우리의 머리가 그리스도의 머리, 거짓된 자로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 하나님께서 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말씀, 영이 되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어진 것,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시인하고 고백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사건이 믿음 되게 하시고 능력 되게 하옵시고, 그럴 때 우리는 거짓된 자에 속는 믿음이 아니고 이제는 말씀에 의하여 믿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거짓된 자아는 이제 부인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십니다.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신 자가 그리스도십니다. 영생으로 살게 하신 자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복돼 그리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